통풍과 음식에 대해서 뭘 주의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<laughs> 여기 좋아하는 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술입니다.
아.
선생님, 술 어떤가요?
술은 사실은 용서가 안 되는, 통풍에서는 절대 용서가 되지 않는 취미라고 그럴까요? 음식일 수도 있죠.
저는 어떤 분이 통풍에는 맥주가 나빠. 그래서 맥주만 안 먹으면 돼. 딴 건 괜찮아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 이거 맞습니까?
다 나쁜데요.
아, 다 나쁩니까? <laughs> 네.
그 중에 맥주가 조금 더 나쁘죠. 왜냐하면 그 맥주 안에는 알코올 성분도 있고 맥주의 그 향을 내는 호프라는 성분인데 그 호프 성분에 그 요산의 전구 물질인 퓨린이 많이 들어있어요.
아.
그래서 맥주를 마시면은 알코올에 의해서도 요산이 많이 올라가지만은 퓨린에 의해서도 더 올라가요.
아.
그렇기 때문에 다른 술보다는 한 두세 배 정도 위험도가 더 높다고 이렇게 봐야죠.
음.
자, 두 번째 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해산물입니다.
어머!
해산물.
해산물도 안 좋아요?
해산물도 안 돼요?
해산물에도 퓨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제 퓨린이란 게 사실은 이 고소하고 달콤하고 맛있고 감칠맛 나는 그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.
아. 음. 음.
그 아미노산이 퓨린이거든요.
네. 아.
그래서 술안주에 이런 해산물, 육류, 곱창 그런 거가 굉장히 좋은데 그런 거에 다 이런 퓨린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마찬가지로 새우가 퓨린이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지만 새우도 한두 마리 먹는 건 별 문제가 아닙니다.
음. 음.
술과 마찬가지로 1인분만 드시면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.
음. 해산물. 세 번째 뭐가 나올지 갑자기 두려워집니다.
세 번째는 채소입니다.
에?
예.
채소도 안 되나요? 이건 건강한 거 아닌가요?
채소는 예, 몸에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.
응.
예, 채소는 몸에 좋습니다.
네.
이거는 완전 권장하는 식품입니다.
네.
예. 그래서 채소에는 일단은 그 요산 성분이 거의 없어요.
음.
시금치가 좀 있고 두부도 콩에도 있고 그렇다 하지만 그거는 다행히 물에 잘 녹아서 소변으로 잘 빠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퓨린이 좀 많은 그 채소라 하더라도 그것은 소변으로 잘 빠져나가기 때문에 드셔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채소는 많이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아, 채소는 좋습니다.
예,
네.
자,
다이어트에도 좋고
<laughs> 네.
얘는 안 되고, 얘는 안 되고, 얘는 좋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자,
조금만 드시고요. 예,
네, 네,
조금만 드세요.
안
네, 네.
1인분씩 드시고 안
되고, 예, 예,
네.
되고 얘는 됩니다.
예.